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말도 못하시고 의식도 없습니다. 딸은 아버지 통장을 들고 은행에 갔습니다. 병원비가 급했기 때문이죠.
수술비가 급해서 왔어요. 이게 아버지 통장입니다.
그런데 은행 직원이 말합니다.
본인이 오셔야 인출이 가능합니다.
딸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버지가 오실 수가 없는데요.
혹시 이런 일이 남의 일 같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절대 넘기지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쓸 수 없게 되는 상황을 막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 금융실명제 때문입니다. 본인이 아니면 절대 돈을 인출할 수 없습니다. 가족이라도 안 됩니다. 두 번째, 개인정보 보호법입니다. 가족도 내 통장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어디에 얼마가 있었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휴면 계좌입니다. 일 년 이상 거래가 없으면 그 통장은 잠듭니다. 그리고 일반 창구에선 돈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십조 원 넘는 돈이 묶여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금융보호자 등록입니다. 내가 아프거나 의식을 잃었을 때 가족이 대신 돈을 꺼낼 수 있게 미리 등록하는 제도입니다. 무료이고 은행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신탁 제도입니다. 내가 병원에 가거나 요양원에 입소하면 그때부터 돈이 쓰이도록 미리 설정해 두는 방법입니다. 삼백만 원만 있어도 신탁 계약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휴면 계좌 관리입니다. 매년 한 번이라도 입출금 거래를 해주세요. 그리고 통장 목록은 가족과 공유해 두세요. 이미 잠든 통장이 있다면 예금 찾아줌 사이트에서 돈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공동명의 계좌입니다. 부부나 부모 자녀가 함께 이름을 올려 만든 통장입니다.
한 사람이 아프면 다른 사람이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큰 금액은 증여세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제 상속 문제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공증 유언장입니다. 손으로 쓴 유언장은 법적 효력이 약합니다. 공증을 받으면 가족 간 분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 신탁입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자산을 대신 관리할 수 있도록 미리 계약하는 방식입니다. 치매나 질환이 걱정된다면 꼭 준비해 두세요. 세 번째, 상속인 금융조회 서비스입니다. 가족이 돌아가신 후 어떤 은행에 어떤 돈이 있었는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이버 상속인 금융거래조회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돈은 모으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잘 쓰고 잘 굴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 씨엠에이 통장입니다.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생기고 입출금도 자유롭습니다. 생활비는 일반 통장에, 여유 자금은 씨엠에이에 넣어보세요. 두 번째, 아이에스에이 계좌입니다. 여러 금융 상품을 한 통장에 넣고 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세금 혜택이 더 큽니다. 세 번째, 연금저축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설계하면 상속세도 줄이고 자산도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돈은 쓸 수 있을 때 진짜 돈입니다. 갑자기 아픈 가족, 수술비가 필요한데 통장에 돈은 있어도 못 꺼내는 일, 이제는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부모님과 금융보호자 등록하기. 둘째, 내 통장 리스트 정리해서 공유하기. 셋째, 예금 찾아줌으로 휴면 계좌 확인하기. 돈데렐라TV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든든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돈데렐라TV.